십 번 어떤 사탕 바구니에서 사탕을 세 개, 네 개, 다섯 개씩 여러 번 꺼내면 마지막에는 항상 한 개의 사탕이 남는다고 한다. 이 사탕 바구니에서 일곱 개씩 사탕을 또 꺼내면 바구니에 남는 사탕이 없대요. 그러니까 일곱 개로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죠. 처음 사탕 바구니에 들어있던 사탕 개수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그랬네요. 처음 사탕 바구니에 들어있던 사탕의 개수를 x라고 해주면 이 x는 세 개, 네 개, 다섯 개씩 꺼내면 한 개가 남는다고 했으니까 x에서 한 개를 뺀 값은, 요 값은 삼으로도 나누어 떨어지고 사로도 나누어 떨어지고 오로도 나누어 떨어지겠네요. 결국 삼, 사, 오의 배수일 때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엑스 마이너스 일은 삼, 사, 오의 배수인데 어, 그거에 x의 최소값을 구하니까 이 세 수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될 것 같아요. 최소 공배수를 구하려고 보니까 이게 지금 서로 공통된 약수가 없죠. 나눠줄 게 없죠. 이 세 수를 곱하면 이게 최소 공배수 사, 오, 이십, 이, 삼, 육 이거의 배수가 되어야지 삼, 사, 오로 나눠 떨어지죠. 그래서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육십의 배수가 최소 공배수의 배수가 되어야 한다. 그래서 육십. 그러면 x의 값은 x의 값은 육십의 배수 더하기 일 한 값이 되겠죠. 육십일, 육, 이, 십이, 백이십일, 육, 삼, 십팔, 백팔십일, 육, 사, 이십사, 백사십일, 그 다음에 육, 오, 삼십, 삼백일, 그 다음에 육, 육에 삼십, 삼백육십일 쭉쭉쭉 이렇게 갈 건데 또 이 x라는 값은 일곱 개씩 사탕을 꺼내면 남는 게 없다 했으니까 칠의 배수, 칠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예요. 칠의 배수, 칠로 나누어 떨어진다. 그러면 요 수들 중에서 칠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지는 칠의 배수가 있으면 그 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가 우리가 찾는 x가 될 겁니다. 육십일은 칠 배수가 안 되고 이거 나누기 칠 하면 이것도 안 되고 칠이 십사, 십사, 사십일이니까 안 되죠. 칠, 삼, 이십일, 삼십일 남으니까 안 되고 그 다음에 칠, 사, 이십팔, 이십일, 칠, 삼, 이십일 요거 나눠 떨어지죠. 삼백일이 제일 작은 칠의 배수 x값이 되겠네요. x는 삼백일.